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2023 경기도 전문상담 중등에 최종 합격한 안희범이라고 합니다.
해커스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은 가장 첫 번째는요, 제가 버스에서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제 해커스가 귀에 계속 맴돌았고, 두 번째는 제가 아이패드로 강의를 많이 보거든요. 그런데 아이패드에서 스트리밍이 제일 깔끔하게 돌아가는 그런 플랫폼, 어플도 한몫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가장 큰 이유는 저는 교수님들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됐어요. 제가 선택한 설보연 교수님이나 김진구 교수님 모두 다 합격 설명회 영상과 그리고 샘플 강의 영상을 다 찾아봤거든요. 근데 두 분 다 너무 저에게 확신을 주셔서 해커스로 오게 되었습니다.
설보연 교수님을 선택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저는 여러 선생님들의 설명 영상이나 샘플 강의를 보다가 설보연 쌤 거를 딱 보고 그냥 딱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만약에 이 사람 거를 듣고 교육학을 잘 못 보면 강사 탓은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꼼꼼하게 시험에 대해서 생각하고 분석하고 그걸 녹여내서 강의하시거나 전달해 주시려는 게 그냥 두 영상에 잘 드러났어서 바로 설보연 선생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설보연 교수님만 장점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지점들이 꼽히는데요. 명확한 딕션이라든지 강의력, 그리고 8시간 정도 강의를 함에도 떨어지지 않는 에너지. 근데도 저는 가장 교육학 강사로서 설보연 교수님께서 가진 큰 장점은 숲을 보는 강의를 해주신다는 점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학문이든 다 그렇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 교육학은 더욱더 서로 관련이 깊은 학문인 것 같거든요. 그런데 교육 과정을 설명하실 때에도 교육 방법이라든가 교육평가, 교육 심리 등의 내용을 종합해서 잘 엮어서 설명을 해주셔서 저한테는 그게 큰 도움이 됐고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았던 지점은 설보연 교수님만의 생각이나 교수님의 아이디어를 무작정 전달하는 게 아니고, 지금 작년까지는 2015 교육과정의 총론, 그리고 올해는 이제 2022가 나왔으니까 이런 국가 교육과정의 총론에 기반해서 방향을 잡고 흐름을 알려주셔서 시야를 좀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설보연 교수님 추천하고 싶은 강의가 있을까요?
제가 가장 열심히 공부하고 들었던 강의는 1, 2월 강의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3, 4월 강의가 설보연 교수님의 가장 큰 장점을 담고 있고 커리의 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1, 2월의 베이스가 탄탄하게 깔려야 3, 4월 위에서 설보연 교수님께서 하시는 말씀들을 이해하거나 받아들이기 쉽기 때문에 저는 1, 2월 강의를 가장 열심히 공부했었고 그러실 것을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제가 1, 2월 강의를 공부할 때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기본서나 아니면 개념서를 계속 회독하는 것도 했는데요. 근데 사실 그렇게 많이 회독하진 않았고 저는 형성평가를 되게 많이 회독한 편이었어요. 특히 설보연 교수님 형성평가의 가장 큰 장점이 정답지가 책에 몇 쪽, 몇 번째 줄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형성평가를 풀고 스스로 피드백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책을 보게 되기 때문에 그런 지점에서 형성평가를 회독하면 책 회독이 자연스럽게 따라 붙어서 저는 형성평가에 굉장히 만족을 했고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김진구 교수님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김진구 교수님을 약간 비유를 하자면 좀 따뜻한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긴 하는데 그냥 따뜻하신데 뜨겁지는 않고 뭔가 시원시원하게 따뜻한 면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그게 합격 설명회부터 느껴졌어요. 김진구 교수님께서 반짝이는 상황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지점에서 뭔가 위로나 용기를 수험생으로서 아무것도 모르는 <laughs> 정말 막막한 수험생으로서 많이 받아서 저는 그냥 만약에 김진구 교수님 안 들으면은 다른 강사분을 듣더라도 그냥 계속 생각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김진구 교수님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깊은 내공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무래도 저는 상담인데요. 저희 쪽이 책으로만 배우는 것하고 실제로 사례를 접하거나 아니면 내담자와 만나면서 알게 되는 거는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김진구 교수님께서는 어쨌든 현장에서 실무를 하셨던 분이고 그런 경력을 갖고 임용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그냥 설명도 되게 풍부하고 사례들도 잘 들어주시고 이러한 지점이 굉장히 내공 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끔 저도 이제 불안이 적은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드릴 때가 있었는데요. 그럴 때도 막힘없이 만족스러운 답변을 주셔서 저는 아, 정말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혹은 누군가에게 뭔가 알고 있는 걸 전달할 준비가 되신 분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김진구 교수님 추천하고 싶은 강의가 있을까요?
제가 가장 열심히 공부를 한 커리는 7, 8월 문제풀이 과정이었어요.
기본 개념에서 이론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개념들을 조금 학습한 후에 문제풀이를 하면서 사례를 직접 많이 접하고 이런 이론이나 개념이 아, 이런 식으로 반영이 되는구나, 이런 사례가 이런 이론이나 개념을 담고 있구나를 좀 알 수 있어서 저는 문제풀이 강좌를, 문제풀이집을 회독을 많이 했었거든요. 인출 중심으로 회독을 많이 했고, 이러한 지점이 제가 생각했을 땐 전공 실력을 키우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만의 공부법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저는 기본서뿐만 아니라 문제 회독을 좀 많이 한 편이었어요. 첫 번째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조금씩 쓰면서 문제를 풀었던 편이었어요. 그런데 이걸 문제를 줄줄 다 쓰면 너무 길고 손목도 아프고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조사를 최대한 생략하고 술어도 최대한 생략하고 핵심어, 키워드 중심으로 써가면서 1회독 할 때는 문제를 풀었고요. 이제 추가로 2회독, 3회독을 할 때는 저는 저만의 이제 규칙이 웬만하면 손을 쓰지 않는다 였습니다. 왜냐면 손을 쓰지 않고 눈으로만 이제 문제를 보면서 아, 이 문제가 어떤 개념을 담고 있지? 이 문제의 답이 뭐였지를 떠올리면 빠르게 인출을 할 수 있거든요. 인출을 빠르게 한다는 거는 회독수를 늘릴 수 있다는 뜻이고, 그만큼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 결국에는 깊이 처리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회독을 여러 번, 문제 회독을 여러 번 하되 첫 번째는 키워드만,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눈으로만 이제 인출 중심으로 공부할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처음에 이제 교재를 볼 때는 샤프나 연필로 좀 중요한 데를 표시했다가 좀 확신이 생기면 볼펜, 그 다음엔 형광펜 이런 식으로 가서 형광펜은 정말 핵심만 남겨서 내가 나중에 형광펜만 보면서 빠르게 회독을 점점 속도를 붙여서 해나갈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많이 설명하고 계신데요. 저도 그 방법이 유튜브에서 보고 너무 좋아서 똑같이 따라했고요. 이때 근데 제가 드릴 수 있는 아주 아주 사소하고 작은 팁은 사실 샤프나 연필로 밑줄을 긋게 되면 잘 안 보이거든요. 흐릿해요. 그래서 저는 괄호를 치면서 했습니다.
슬럼프가 어떻게 오셨고 극복 방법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우선 첫 번째는 완벽한 공부를 하려고 하는 마음을 좀 버리는 거였습니다. 하루에 뭐 한두 시간만 공부했으면 그날은 공부를 못했다, 안 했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생각이 제 생각엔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내가 오늘 1시간, 30분, 2시간 할 바엔 안 한다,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30분이나 1시간이라도 공부를 하셨으면 혹은 하실 수 있으면 그날은 공부한 날로 조금 재정의를 할 거를 추천드리고, 그리고 30분이 1시간이 되고 1시간이 2시간이 돼서 생각보다 공부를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30분 할 거 안 하지 말고 30분이라도 하자. 그리고 30분이라도 했으면 나는 공부했다, 잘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음가짐은 미루는 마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공부를 할 수 있는 만큼은 해가면서 내가 부족한 건 나중에 채우겠어, 이런 마음을 가지면 조금 불안도 적어지고 스스로 멘탈을 잡고 나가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때 제가 드리고 싶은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는, 이해가 안 되거나 감당하기 어려운 내용이 있다면 그걸 그냥 생으로 날리거나 스킵하지 마시고 눈도장이라도 찍으시거나, 아니면 그냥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더라도 그냥 한번 끄적끄적 종이에다 써보시면 그게 사실 하반기에 다시 봤을 때 아 맞아, 이런 내용 있었지 하고 떠오르거든요. 근데 그걸 그냥 확 넘겨버리시면 하반기에 이게 뭐야? 이런 생각, 이런 느낌으로 이제 내용을 접하게 되면 메꾸기나 공부하기가 더 어려워지죠. 그러니까 꼭 눈도장 한 번씩은 찍고 이제 하반기에 자신에게 밀어주시길 바랍니다.
임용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수험생활을 하시면서 많이 막막하시고 불안하시고 이제 중간중간 숨도 턱턱 막히시고 스스로에 대한 실망도 많이 할 거고 좌절도 많이 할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근데 제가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 바라고 소망하는 건 그러한 힘든 것들, 그러한 힘듦이 선생님들께서 견디실 수 있을 만큼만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